3장 지금의 인연을 말하다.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었느니라. 이 16 보살은 항상 이 묘법연화경을 즐겨 설하였으며 하나하나의 보살이 교화시킨 600만억 나유타 항하강의 모래수 같은 중생들은 세상에 태어날 때마다 보살들과 함께하여 그들을 따라 법을 듣고 다 믿고 이해하니 이러한 인연으로 4만억의 여러 부처님 세존을 만나 뵈었으나 아직도 끝나지 아니하였느니라. 여러 비구들아, 나는 지금 너희들에게 말하노라. 저 부처님의 제자인 16 사미승은 지금 모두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어 시방의 국토에서 현재 설법을 하되 한량없는 백천만억의 보살과 성문들이 그들의 권속이 되었느니라. 그 가운데 두 사미는 동방에서 성불하니 첫째 이름은 아축으로 환희국에 계시고 둘째 이름은 수미정이니라. 동남방에 계시는 두 부처님은 첫째 이름이 사자음이요 둘째 이름은 사자상이며 남방에 계시는 두 부처님은 첫째 이름이 허공주요 둘째 이름은 상멸이며 서남방에 계시는 두 부처님은 첫째 이름이 재상이요 둘째 이름은 범상이며 서방의 두 부처님은 첫째 이름이 아미타요 둘째 이름은 도일체 세강고뇌이며 서북방의 두 부처님은 첫째 이름이 다마라 발전단양 신통이요 둘째 이름은 수미상이며 북방의 두 부처님은 첫째 이름이 운자재요 둘째 이름은 운자재왕이며 동북방의 부처님 이름은 괴일체 세간포회이며 16째는 나 석가모니불이니 이 사바세계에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성취하였느니라. 여러 비구들아, 우리가 전에 사미승으로 있을 때 각각 한량없는 백천만억 항하강의 모래수 같은 중생들을 교화시켰으며 나를 따라 그들이 법을 들음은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위함이니라.
이 여러 중생들이 아직도 성문의 경지에 머무르는 이가 있어 내가 항상 위없이 높고 바른 부처님의 지혜로 교화하니 이들은 모두 이 법으로서 부처님 도에 점점 들게 되리라. 왜냐하면 여래의 지혜는 믿기도 어렵고 알기도 어렵기 때문이니라. 사미승으로 있을 때 교화시킨 한량없는 항하강의 모래수 같은 중생들은 너희들 여러 비구와 내가 멸도한 뒤에 미래 세상에 태어날 성문 제자들이니라. 내가 멸도한 뒤에 어떤 제자가 있어 이 경을 듣지도 못하고 보살의 행할 바를 알지도 못하며 깨닫지도 못하면서 스스로 얻은 공덕으로 멸도하였다는 생각을 내어 열반에 든다고 하면 내가 다른 나라에서 이름을 달리하여 성불하리니 이 사람이 비록 멸도하였다는 생각을 내어 열반에 들었으나 그 국토에서 부처님의 지혜를 다시 구하여 이 경을 얻어 들으리라. 이는 오직 일불승으로서 멸도를 얻을 것이요 다시 다른 승은 없으므로 여러 여래께서 방편으로 말씀하신 법은 제외되느니라. 여러 비구들아, 만일 여래께서 열반할 때에 이르러 대중들이 또한 청정하고 믿고 이해하는 것이 견고하여 법의 빈 속성을 깨달아서 깊은 선정에 든 것을 알면 곧 여러 보살과 성문 대중을 모아놓고 그들을 위하여 이 경을 설하리니 세간에서는 이승으로 멸도를 얻을 수 없고 오직 일불승만으로 멸도를 얻을 수 있느니라. 나무관세음보살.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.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. 나무관세음보살.